한의학에서는 수면의 질을 높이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고, 수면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 또 체질에 따라서 다른 한약도 처방을 합니다. 대표적인 수면의 질을 높이는 한약 처방 알아볼까요? 먼저 산조인탕입니다. 불면증이나 스트레스 완화에 좋고 깊은 잠을 유도합니다. 가미귀비탕입니다. 심리적인 긴장 완화와 함께 꿈이 많거나 또 자다가 자주 깨는 경우에 효과가 있습니다. 온담탕은 가슴 답답하고 이 스트레스성 불면 증상에 처방을 합니다. 주의할 것은 한약은 개인의 어떤 불편 증상, 개인의 환경, 그리고 체질에 따라서 처방도 다르고 효과도 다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의사와 반드시 진료 후에, 상담 후에 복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이번에는 숙면을 도와주는 혈자리 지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불면증 완화에 효과적인 혈자리를 눌러주면 긴장을 완화시키고 숙면을 유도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혈자리로 신문혈이 있습니다. 신문혈은 손목 안쪽에 새끼손가락 방향, 손목 주름 위에 위치하죠. 태계혈은 발 안쪽에 있는 복숭아뼈와 아킬레스건 사이, 복숭아뼈 뒤쪽에 있는데요. 불안감을 완화시키고 숙면을 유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백회혈은 바로 머리 정수리 중심에 있고 정신을 안정시켜주고 깊은 수면에 도움을 줍니다. 용천혈은 반대로 발바닥 한가운데 움푹 파인 곳입니다. 혈액순환이 촉진되고 피로를 해소시켜줍니다. 이 외에도 잠들기 전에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고 족욕을 하거나 지압을 해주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자, 오늘 알려드린 수면의 질을 높여주는 한약과 혈자리 지압까지 알려드렸는데요. 함께 병행하신다면 피로도 풀리고 잠도 잘 주무실 겁니다. 오늘 소개한 방법들로 매일 활기찬 하루 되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